네, 안녕하십니까. 티비 정수가을입니다. 네, 오늘은요, 애니메이션과, 아, 이 게임들 걸 볼 텐데, 이거 게임들 거죠. 자, 애니메이션으로 나오고요. 네, 다 만든 건데, 마크로, 네. 네, 참 대단하시네요. 이런 걸 만든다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컴퓨터는. 네, 컴퓨터도 이런 걸, 오, 무지개 익스트림에서, 네, 컴퓨터에서 이게 나옵니다. 음, 아주 네, 인상 깊은, 와, 만화까지 지원했어. 네, 심슨까지 있네요. 심슨도 있고, 얼마나 많은 거야, 이거. 음, 얘는 게임에서 나오는 놈이고. 어, 심슨이다. 얘 뒤에 뭐야? 뭐지, 몽케야? 네, 제가 모르는 캐릭터들도 되게 많네요. 오, 음, 여기를 한번 돌아볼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심슨에 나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오, 네, 되게 이 드래곤볼 아니네. 드래곤볼이 왜 없는 거야? 어? 이 사파리 파크 아니야, 얘? 아닌가? 얘 피카츄다. 피카츄다. 야, 이거 만드느라 한 세 달 정도 걸렸을 텐데, 이건 게임에서 나온 애인데, 음, 네, 저 야한 거 아닙니다. 어, 이게 뭐죠? 어? 포켓몬스터? 뭔가 그림이 살짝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음, 얜 누구지? 아, 얘 소닉에서 나오는 애구나. 이제 얘는 너클즈. 얘는 누구지? 아, 얘 요시. 이게 피카츄 또 있어, 여기. 어, 햄토리다. 와, 씨. 저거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다 빠진다. 우와. 우와, 원피스 나오는 애가 있네? 와, 얘 포켓몬스터 애들. 와, 이거 다 복사해서 한 거 아니야, 혹시? 혹시 그렇겠어? 혹시. 음, 얘는 뭐, 고양이야, 뭐야, 기차 고양이? 와, 아주 굉장하네요. 블록을 왜 설치했지, 내가?
와, 이게 키다리 누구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와, 마인크래프트 피에서 네, 살다 살다 이런 건 네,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마리오에 나오는 애들인데, 오, 싸이 있어! 야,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싸이 있어, 싸이. 어, 스토리 있고요. 야, 저거 싸이다, 싸이. 와, 외국에서도 싸이가 많이 유명하죠? 오빠 강남스타일, 에에에에에에에. Six lady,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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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강남스타일. 오빠 강남스타일. 와, 로보트 같기도 한데 뭐지? 와, 도날드 덕이다. 우와, 아리다 요시알. 네, 한번 기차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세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let's go. 개 느려, 이거. 야, 사기구나. 이걸 뭐 이리 느리게 만들어. 완전 허접하다. 와, 근데 이렇게 가는 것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아, 사진 봐라. 사진빨이네. 아이, 답답해. 답답하. 네, 여러분. 네, 이것으로 티비 정수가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